아유, 정말 너무한다, 너무해. 화장실 가려고 요 앞에 있는 건물, 우리은행 건물 5층까지 올라왔다는데 5층까지 다 잠가놓고 있네요. 자, 지금 시간
카드 결제기를 점검 중입니다.
지웠나 안 지웠나 모르겠다. 뚝. 지금 시간은
운전자 자격번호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.
9시 49분이에요. 9시 49분입니다. 10월 19일. 19일이요? 19일 맞아? 날짜가 그렇게 됐어?
운전자 번호 4자리를 입력 후 확인 운행을 시작합니다.
18일, 18일.
안전운전하세요.
어저께 9시 34분에 시작을 했고 지금 여기서 9시 40분에 떨어졌어요. 40분에 딱 떨어졌어요. 12시간 된 거예요. 12시간. 어이야.
12시간 동안 343km를 뛰었고 20 퍼링 12시간 까트 마무리하고 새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지금 그냥 들어갈까 말까 지금 막 갈등 때리고 있어요. 근데 좀 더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배도 고프고 밥 먹는 김에 그냥 들어갈까. 예, 적당히 벌고 쉬세요. 어제 신영강님께서 적당히 벌고 쉬시래요. 나 뭐 얼마 벌었다 계속 꼬랐는데요. 이게 오늘 어제 70만 원 매출을 올린 건데 70만 원 좀 넘게 매출을 올린 거죠. 오늘 어제인가요? 어제, 오늘 어제 뭐 그렇죠. 네, 어제 그제. 근데 이제 날짜로는 이게 3일에 걸쳐서 한 거라 실질적으로 내가 가져간 거는 54만 원 빼면 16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. 하루에 5만 원 정도밖에. 1차에 구렁텅이죠. 조금씩 일찍 나왔으면 됐는데 뭐 운동하고 테레비 보고, 제가 또 텔레비전 한번 보면은 바보가 됩니다. 바보가. 왠지 모르겠는데 바보가 돼요. 그냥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봐요. 재미도 있고 볼 거 너무 너무 많잖아. 너무 많잖아. 텔레비전을 못 봐요. 안 봐, 안 봐, 안 봐. 못 봐요. 아무튼 끊고 다시 가겠습니다. 까뜨. 어어어. 그리고 지금 이게 733분이니까 20분 정도 날라갔네요. 5분은 살리겠습니다.